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과 가정과 우리 삶의 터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영화, 솔로몬이 거느린 신하들이라는 표제로 이 열왕기상 4장은 쓰여져 있습니다. 이 솔로몬 왕국의 행정체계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행정체계를 다윗의 행정체계와 비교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다윗 시대에는 지방 행정관으로 레위인들을 파견해서 다소 느슨한 통치를 했지만, 이 솔로몬은 지방 관장을 임명해서 지방을 더 공교롭게 공교하게 통치하였습니다. 이렇게 공교한 행정 체계를 확립한 이유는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그리고 부역과 관련이 있고 통행세를 징수하려는 이러한 목적 때문에 더욱더 지방 장관들을 파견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2장 11절 말씀, 오늘 새벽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아멘. 다윗이 처음 왕이 됐을 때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만의 왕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처음 왕이 될 때부터 온 이스라엘이 왕이 되었음을 칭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4장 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아멘. 이제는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통일 왕국의 왕이 처음부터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 왕국의 영토의 규모와 번영과 평화, 그리고 정치적인 안정이 있었음을 우리 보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사용해서 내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12지방으로 나누어 다스립니다. 그래서 아주 탄탄한 정치 및 행정 기반을 마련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중앙직속기구로 이 다윗이 조직한 7부서보다 2개 더 많은 9개의 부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내각에서 군대 지휘관들이 먼저 언급되는 것에 비해서 이 솔로몬의 내각에서는 제사장, 서기관, 사관이 먼저 소개가 됩니다. 이유는 다윗 시대 때는요, 전쟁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계속된 이 내부와의 전쟁, 외부와의 전쟁으로 인하여서 이 군사적인 요충지였던 이 예루살렘을 포위해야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 전쟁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군대 장관들, 군대 지휘관들이 먼저 소개되고 있었던 반면, 이 솔로몬 내각에서는 전쟁이 없던 평화의 시대였기 때문에 제사장이 먼저 소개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행정 내각을 세우는 일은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를 한번 보십시오. 이 각부, 각처의 장관들 그리고 국무위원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때마다 새로운 대통령이 있을 때마다 바뀌게 되는데 그때마다 지도자를 누구를 세울지 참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솔로몬의 신하를 세우는 모습이 이 4장 1절부터 계속하여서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관료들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선지자 나단의 아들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붓이라는 자는 왕의 개인 자문관 및 제사장을 맡았습니다. 나단의 아들이죠. 또 나단의 아들 아사랴라는 자는 관리를 지휘하는 장관을 맡았습니다. 솔로몬은 효과적으로 나라를 다스리기 위하여서 이러한 각처 각부에 이 중요한 인물들을 세웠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관장이라는 사람들을 세웠다고 했습니다. 12지방의 관장을 세워서 세금을 한 달에 한 지역씩 이 세금을 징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금이 어떻게 쓰여지나 보니 왕실 관리를 위해서, 그리고 왕실의 이 먹는 것을 위해서, 입는 것을 위해서, 그리고 전쟁을 위해서 미리 이렇게 준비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솔로몬은 12 행정구역을 보호해줬고, 그리고 각 구역은 왕실을 위해서 세금과 양식을 공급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발견되죠. 이 솔로몬이 어느 지파의 왕입니까? 유다 지파의 왕입니다. 그래서 12지방 중에서 유다 지파의 땅은 월별로 세금이 이렇게 걷어지는데 유다 지파는 걷지 않았던 것이죠. 그리고 또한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4장 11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밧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 아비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멘. 자신의 사위 벤 아비나답이라는 자를 지방의 장관으로 세웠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한 명 더 세웁니다. 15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멘. 그러니까 자신의 사위들의 집안의 영향력을요 최대한 활용해서 내부의 소음을 최대한 잠재우려는 그러한 의도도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모든 땅을 통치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말씀처럼 북에서 남까지, 우리말로 따지면은요, 한라에서 백두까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 땅을 통치했던 것으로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거느린 신하, 이 조직을 보면 각부각처에 필요한 자를 잘 포섭했고 이 공동체의 정치, 문화, 행정 구조를 잘 편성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제가 집중적으로 보고자 하는 말씀은 20절로 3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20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아멘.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었다. 물질의 풍요가 먹고 마신 것이 즐거웠고, 그리고 하수에서부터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애굽 온 지경에 이르기까지 이 솔로몬의 이 왕성한 강국이 다 드러나고 있었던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22장에서요, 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을 또 해주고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러 모리아산으로 올라갔을 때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창세기 22장 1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시겠다는 약속이 이 솔로몬 때에 대해서 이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요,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끝까지 우리를 지켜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이 통치했던 지역은요, 북쪽으로는 유브라데 강까지고 서쪽으로는 블레셋 족속이 있었던 가드와 가사 그 해변가 지역일 것이고, 남쪽으로는 애굽의 북쪽 국경까지도 포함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 나라들이요, 이제는 이 이스라엘 나라에 조공을 바치기 시작합니다. 그와 같이 솔로몬 왕국이 이렇게 강성대국이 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22절에 언급된 음식의 양을 보시면은요, 30고르 이러한 말씀이 나오죠. 그런데요, 이 1고르가 226.8리터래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그렇다면은요, 밀가루 30고르 6,804리터가 된다라고 합니다. 굵은 밀가루 60고르, 그러면 이보다 더 많은 양이 되겠죠. 그리고 하루에 소 30마리를 먹었대요. 솔로몬 왕국에서, 왕실에서만.
그리고 이 양을 100마리를 먹었고 기타 짐승들까지도 이 왕실을 관리하는 자들이 먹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호화로운 삶을 왕실 가운데에서 살아가고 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왕실 밖에 있는 백성들은 그러했을까요? 그러한 말씀은 쓰여져 있지 않습니다. 오직 왕실 안에서 이렇게 호화롭게 사치스러운 삶을 살았던 것을 오늘 성경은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요, 이 솔로몬 왕실에 1만 4천 명에서 한 3만 2천 명 정도가 일을 하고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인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은 풍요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의 통치 초기에요, 외교적 군사적 힘이 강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변 국가들이 감히 침공할 엄두를 내지 못했을 정도로 성경은 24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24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아멘. 여러분, 평화를 누렸습니다. 누리기는 누렸지만 이면에는 다른 모습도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라는 것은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이 솔로몬 왕국에 포함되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영토의 기준이 그렇게 되었고, 그리고 솔로몬 초기 통치에 백성들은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평안히 살기는 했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솔로몬의 군사적 지휘를 통해서, 그리고 강한 외교적 통치를 통해서 그들은 안전을 누렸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현대를 살아가는 저희들도요, 안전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가 솔로몬에게 있었던 것이지 솔로몬이 지혜로웠던 것이 아니죠. 여러분, 한번 신명기 17장 14절로 17절까지 4개 절 말씀인데요, 좀 길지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잠시만요. 여기서 보시면은요, 신명기의 왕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들거든. 우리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내 위에 왕을 세우려면 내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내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네, 여러분, 오늘 새벽의 말씀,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습니까? 다윗을 세우셨어요. 근데 사무엘하 2장에서 아브넬이 자신의 뜻대로 이스보셋을 자신의 임의대로 세우게 됩니다. 이스보셋은 어떠한 이름을 갖고 있습니까? 망신스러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역대상에서는 에스바알, 바알을 따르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를 세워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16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였음이며. 아멘. 이 말씀을 보면은요, 솔로몬이 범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있습니까? 지키고 있습니까? 병마를 너무나 많이 줬죠. 1만 2천 병마를 두었다. 그리고 외양간의 말만 4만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어겼습니다. 우리 한번 17절 마지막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 보면은요, 여러분 지금 이 왕실이 얼마나 호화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미 은금이 너무나 많습니다, 왕실 가운데. 그리고 솔로몬은 이 아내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아내를 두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를 이 솔로몬은 범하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통치 속에서 분명 지혜로운 통치를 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열왕기상 4장에서는요, 솔로몬이 지혜로운 통치를 했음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태평성대를 이루었지만 그 안에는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는 일도 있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병거를 많이 두었고 아내를 많이 두었고 은금을 많이 두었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무엇을 시킵니까? 노역을 시켰고, 그리고 자신의 신하들만 배불리 먹게 하는 오점을 남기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상을 가보면은요, 우리 사무엘상 공부하고 있죠. 우리 창 목사님을 통해서 사무엘에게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에게 사무엘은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사무엘상 8장 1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발을 갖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아멘. 여러분, 지금 백성들이 노역을 하고 그리고 굉장한 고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요, 병거를 만들기 위해서요. 그리고 강성대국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들이 열심히 일해서 왕실에 곡물을 보내고 그리고 돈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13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아멘.
여러분 봐보세요. 지금 소 100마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음식들을 밀가루를 30고로, 그리고 이 긴 밀가루를 60고로를 가져다가 계속해서 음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왕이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지금 솔로몬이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아멘. 여러분, 여기도 똑같습니다. 자신의 신하들과 함께 왕실의 잔치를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매일매일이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 한번 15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아멘. 백성들이요, 불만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그 이후의 말씀을 보면은요, 열왕기상 12장에서 이 솔로몬이 채찍으로 자신들을 다스렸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버지가 채찍으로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유다지파 족속은요, 자신들은 호화롭지만 그리고 11 지방들은요, 어떻게 됩니까? 세금을 계속해서 내어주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6절의 말씀, 사무엘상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아멘. 바로 이러한 일들을 솔로몬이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 이러한 자를 선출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택하셨을 때는요, 다윗의 왕위를 이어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 그 자를 택했지만 그 자 또한 연약한 인간이었고 그 자 또한 권력을 가졌을 때 그 권력을 제대로 행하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칭찬하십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자들보다 지혜로운 자였다. 그렇게 사장은 마감을 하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열왕기상을 볼 때에 항상 신명기 사간을 통해서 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바벨론 통치 가운데 있는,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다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돌아가야 될 그 본향을 사모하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 바로 이 열왕기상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바벨론 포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솔로몬의 지혜를 부각하시지만 왕실의 호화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했던 과오 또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어렸을 때 이 말씀을 보았을 때 그냥 아, 솔로몬이 지혜로운 왕이었구나, 태평성대를 이루었고 강성대국을 이루었고 솔로몬만한 왕이 없어서 이 나라가 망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돌이켜보니 이것은 솔로몬이 잘못된 부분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열왕기상 12장 10절 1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여러분, 지금 솔로몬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했던 고역들, 그거보다 더 큰 고역을 이 르호보암 아들이 행하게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이 분열 왕국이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이 통치하는 나라로 남유다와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다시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지녔던 지혜와 총명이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범했던 잘못된 과오들 우리는 범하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롭게 여기시고 사랑해 주셨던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먼저 섬기는 지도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요, 저 자신을 돌아보면 참 보잘것없고 또 부족한 지도자임을 보게 됩니다. 좁은 생각이 있어요. 지혜롭지 못합니다. 그리고 영적인 생각보다 육적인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을 먼저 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자가 될 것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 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리고 솔로몬 왕국에서의 잘못된 과오를 같이 얘기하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만 그 지혜를 주실 수 있는 분이시고, 하나님께서만 지혜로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솔로몬이 그 왕국을 온전히 다스릴 수 있게 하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4장 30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아멘.
여러분, 이 동쪽은요, 히브리어 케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기준으로 봤을 때 동쪽은요, 고대 근동 국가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라비아 국가들과 애굽 지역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동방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의 지혜보다 누구의 지혜가 크다고요? 솔로몬의 지혜가 큽니다. 그런데요, 솔로몬의 지혜도 하나님의 지혜를 감당할 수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인간으로서 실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잘못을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장은 아이러니하게도요, 솔로몬의 지혜와 영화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들과 왕실의 사치와 잘못된 그러한 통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2절로 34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솔로몬의 지혜를 상대적으로 비교하기 위해서 에단과 헤만과 갈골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 에단과 헤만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시편에 있죠. 에단 89, 89편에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성전 가수들이었습니다. 성전에서 노래를 부르는 자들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성전에서 노래를 부르는 레위인들보다 더욱더 지혜로운 자가 바로 잠언과 전도서와 아가의 저자인 솔로몬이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요, 지혜의 사람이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해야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오늘 성경은 경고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의 말씀을 보면은요, 다윗은 항상 여쭙습니다. 여호와께 여짜오되, 무슨 일을 하든지 여호와께 여쭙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가 더욱더 커 보이는 모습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마샬, 솔로몬의 잠언이요, 3,000가지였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완전수는 3과 7이지 않습니까? 3과 1000, 완전한 숫자와 완전한 숫자를 더해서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마샬이 3,000가지였고, 그리고 그의 노래가 1,005편이었다. 너무나 많은 수의 노래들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잠언과 아가를 지었고, 그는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했고 하나님과 소통했던 자였음을 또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열왕기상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는 어떤 지혜를 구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가정을 이끌어 가야 될 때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생각으로 이끌어 간다면은요, 우리가 채찍으로 자녀를 다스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를 때로는 우리의 생각으로 다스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끝까지 주님께 여쭙고 그리고 주님께 주님의 지혜를 구할 때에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솔로몬의 지혜가 더욱더 아름답게 사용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또한 주님께 여쭌으로 말미암아 모든 지혜가 하나님께로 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지혜로운 삶을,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 우리가 분별의 영을 가지고 세상과 가정을 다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솔로몬은요, 자연과 식물에 대해서도 박학다식한 박사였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배우러 왔다라는 거예요. 외교에도 많은 도움이 됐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방에서 오고 애굽에서 오고 그리고 블레셋에서 오고 많은 자들이 이 사신들을 보내서 솔로몬의 지혜를 배웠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여러분, 솔로몬의 지혜는 솔로몬의 지혜가 아니죠. 하나님의 지혜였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가 이 나라를 다스리는 데에 또한 큰 역할을 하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솔로몬 왕의 통치 초기에 강성대국을 이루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요, 왕실의 사치도 있고 백성들의 고역과 멍에를 지게 했던 역사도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혜의 대명사로 보일 수 있지만 그 또한 하나님 앞에서는 연약한 인간에 불과했던 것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 지혜의 주인이신, 그리고 그 지혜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은금과 병마와 아내를 많이 두는 과오도 범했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이 앞서서 세상을 다스리는 데에 이 시각을 뺏겨서 자신의 힘으로 다스렸던 것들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섬기러 오신 예수님, 그리고 이 땅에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처럼 우리 또한 섬기는 리더가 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을 세우는 리더가 되셔서 솔로몬과 같은 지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과 안수 집사님들과 우리 온 교회의 성도님들, 선생님들, 그리고 모든 봉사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시고 우리 결단.